자, 오늘 제가 이렇게 집을 들어왔고요. 그래서 오늘은 그때 아까 제가 말한 그 친구 집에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어머니가 원래 계셨는데 잠깐 나가셔서 다행히 부모님 안 계셔서 좋게 할 것 같고요. 그럼 한번 친구를 인사를 해보겠습니다. 자기소개 한번 해줘요.
아, 저는 어, 스물두 살 대학생.
아, 그러면은 스물두 살?
네,
스물두 살 몇 년생이야? 그러면은 구구야?
네.
형 팔팔이야. 어떻게 하다가 나한테 패션 평가를 보내게 된 거야?
보다가 옛날부터 봤는데 옛날에 한번 보냈었다가 옷이 많아져서 그만큼 이렇게 성장했는지
어. 응, 응. 응. 아, 그러면 나한테 처음 보낸 게 언제야?
이월쯤.
이번 연도?
네,
아, 얼마 안 됐네, 그러면. 아, 그러니까 약간 좀 내가 약간 좀 이렇게 그때 처음 너가 보냈을 때 좀 내가 이렇게 어드바이스를 해준 게 뭐 재미 위주긴 하지만 나도 도움이 좀 된 거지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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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들었죠, 여러분들? 이게, 이게 내가 도움을 준 거야, 얘한테. 유튜브에 또 올라갔잖아, 영상이. 댓글을 봤는데 그렇게 뭐 애쉬 아일랜드를 막 이렇게 비슷하다 막 이러는데 어때?
아, 네, 애쉬아일랜드라는 아티스트를 좋아해서 좋았는데 약간 따라한다 이런 말은 좀 그쵸.
응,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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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?
네.
<laughs> 아, 그렇긴 해. 나 나름 내가 막 이렇게 스타일링하고 나만의 어떤 스타일을 막 이렇게 만들어서 입는데.
옷 스타일도 완전 다르고 그렇게 말하면 좀 섭하죠.
응, 응, 응. 아니, 쫀 게 아니라 내가 원래 성격이 좀 이래, 친구가. 제가 막 무섭게 안 해요. 막 뭐 이렇게 하는 게 없기 때문에. 실제로 보면 또 그렇게 무섭게 생기진 않아서. 그지?
아니, 안 무섭고 완전 친절하게 대해주셔서.
응. 야, 너 이렇게 머뭇머뭇거리면 <laughs> 내가 이상해진다고. 그러면 어, 일단은 이, 이 친구의 어떤 그 옷이 제일 메인이니까 옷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. 내가 그 일부러 꺼내놓으라고 했거든? 한번 봅시다. 이 친구가 입은 그 옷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면은 이렇게 청바지, 진짜 얘들 내 스타일이긴 한데 이것도 굉장히 특이하죠? 음, 이런 식으로 목걸이, 목걸이 세 개를 하고 있었구나. 문신은 뭐야?
아, 문신은 그 매화나무 타투.
어. 매화나무.
네.
쇄골이 한 이유가 있어요. 그리고 섹시한 느낌.
네, 그런 느낌 하고 싶어요.
음, 아, 내가 아까 말한 귀걸이가 이거예요. 이 귀걸이는 어디 거야?
장폴 고티에라는 그 디자이너 브랜드인데,
음. 음. 약간 그 신석기 너 초콜릿 아니야?
네.
<laughs> 약간 신석기 초콜릿 같네.
이거 서저리라는 브랜드인데, 네, 이것도 커스텀 브랜드 셔츠예요.
음, 서저리 알지. 음, 아, 이거 예쁘다. 이거 엄청 큰데?
네, 맞아요. 롱 셔츠여가지고.
음, 한번 입어주세요. 또 한번 입어줘야지.
네.
어, 부모님은 너 옷 입는 거 보면 뭐라고 하셔?
아, 머리를 가장 뭐라고 하죠? <laughs>
<laughs> 음, 예쁘다.
네.
아, 뒤로, 뒤로 한번 돌아봐봐. 음, 이렇게 뒤에 더 길게, 가운데가 더 길게 원단 붙여놨구나.
네, 맞아요. 뭔가 깔, 깔끔한데 이렇게 포인트로 네, 찢어져 있는 걸로.
그래도 약간, 어, 이렇게 찢어져 있는, 네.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. 너도 무조건 포인트가 있는 거 좋아하는구나.
어, 그렇다기보단 약간 해진 포인트가 있어야 다른 옷들이랑도 어울려.
어, 어, 어. 어. 약간 또 그런지가 완성이 되는 또 해짐의 어떤 그게 있어야 되는 거구나.
맞아.
이건 뭐야, 거의 사일러스 아니냐? 이 정도면, <laughs> 약간 이 정도면.
이건 펑크 바지인데 그 한때 펑크 잠깐 입었었는데
음, 음, 음. 아, 보여줘, 한번. 또, 또 이렇게 특이한 것들을 한번 또 보여주면 좋지.
또 펑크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좋아하는 바지거든요.
음. 와, 씨. 거의 뭐 어른들이 보면은 무대 의상인 줄 알지.
네. 그래, 그래서 지금은 못 입고 있어요.
어? 어. 엄마 좀 뭐라, 엄마 좀 싫어하시는구나. 근데 부모님들이 싫어할 만한 걸 다 하고 있어, 너가. 머리카락에 옷 막 해지고 막 주렁주렁에 다 뜯어진 옷 입고. <laughs> 부모님들이 싫어할 만한 옷이기는 해.
맞아요.
보면은. 이건 또 뭐야? 하나하나씩 보여줘요. 음, 본인 옷이니까 한번.
이거는 아조바이 아조라는 네, 이건 domestic 브랜드인데
음, 아주봐야죠, 알지. 음, 음, 음. 굉장히 엄청 큰데?
어, 원래 그 약간 데님은 원래 엄청 크게 입어서 삼십이, 삼십사.
어, 음. 아, 지금 봐봐. 지금 이 바지가 너 거의 명치인데?
네.
명치, <laughs> 아니, 명치잖아.
<laughs> 약간 저 워커 같은 거에 올려서 입으면 주름진 게 엄청 이뻐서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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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곱창지게, 이렇게.
네.
어,
근데 오히려 키 작은 게 그런 느낌 낼 땐 좋더라고요.
어. 그러니까, 키 작은 사람들한테 한마디 해줘. 그 키가 작다는 이유로 옷을 못 입는다라고 항상 얘기를 하는데, 어떻게 생각해?
아, 네. 뭔가 키 커 보이고 싶어서 옷 입는 건 아니잖아요.
그래, 바로 이거야.
네.
바로 이거야.
그냥 좋아하는 거 입다 보면 키 작은 사람도 잘 입게 되는 것 같아요.
어. 그래, 바로 이거지. 그건 뭐야?
이거는 테크도 가끔 입거든요.
그러니까 얘가 테크 느낌인데?
네, 이거랑 이건 서저리 제품인데 이게 노스페이스 백팩으로 만든
어, 어. 아, 그 달아놨구나. 이, 그, 가방, 그, 이거를 바지에.
이게 다 가방 해체해서
아, 가방을 다 풀어서 그냥 바지로 만든 거야?
네,
면, 아, 단면을 다 쭉 펴가지고.
네. 이거 테크 입을 때 입는데 이거
오, 개 신기하네. 아, 한번 좀 진짜, 그런지는 약간 이런 룩이다.
아
그런지의 표본 룩 한번 하나만 보여주자, 하나만.
하나만요?
여기가 이제 이 친구의 방이에요. 책이 되게 많다. 책을 많이 읽나 봐. 여기도 책이 있고, 책상에도 책이 있어요. 근데 원래 이제 국룰이 책상에 이제 휴지나 물티슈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없네요. 약간 성욕이 조금은 없나. 정신 차려 지금.
아니었네요. 정신 차려 지금! 정신 차려 지금! 공부를 많이 하는 그런 느낌이야. 보면 여기 막 드로잉 책도 있고 어, 브랜드를 내고 싶거나 이런 거 되게 관심 많대. 음, 이렇게 패션 디자이너 되기, 드로잉 베이직. 한번 그 인스타그램에서 그 유명한 그런지 룩을 그렇게 잘 입는 과연 이 친구의 그런지 룩 보도록 하겠습니다. 레이어드를 한 거구나.
아, 네.
음, 요런 식. 왜 이게 그런지 룩의 딱 그 대표적인 룩이라고 생각합니까?
어, 이거 제가 브랜드를 나중에 만들고 싶은데 약간 웜 톤의 옷에 올해 그런지룩이 많이 없어요.
음, 음,
그래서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고, 뭐 셔츠는 레이어드 하려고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두 겹 해서 톤 톤으로 맞추고, 네, 네, 이거
음. 아, 셔츠 앞에 자른 거야? 어, 그래.
이거 리안 카네숑이라는 브랜드, 그 용 키링이랑 이걸 런디에스라는 그런지룩 브랜드 밧줄 키링 사용했습니다.
아, 리안 카네숑? 알지. 어, 어, 어. 그럼 한번 그럼 이제 가방, 뭐 좀 신발이나 이런 거 봅시다. 액세서리.
제일 아끼는 건 이건데, 어, 약간 blackwear 좋아하시는 분들이 입는 브랜드인데 그 이 디자이너를 엄청 좋아해서 이번에 샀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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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런 거면 되지.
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쉽게 못 메고 다니는데 body chain이거든요.
<laughs> 이제 사일러스야, 이건 진짜로 거짓말 아니라. 엄마 보면 뭐라 해, 어머니가.
매는 건데
어.
그,
무거울 것 같은데? 어, 생각보다 좀 무겁네. 이 부모님 보면 뭐라 하셔?
아, 그래서 잘 안 매요.
그냥 무서워하시겠다.
이거 솔직히 구매했어요.
이 볼캡은 왜 소개 안 해줘?
아, 볼캡 이것도
이거 거의, <laughs> 이거, 너 별로 애정 안, 없는 것 같은데, 애정이?
아니에요. 뉴에라 제품인데 이거 스티커 애들이 자꾸 떼려 해서 이거 이렇게 되어 있는데 떼면 안 돼요.
어, 어. 어, 애들, <laughs> 친구들이? 친구들이.
네.
아, 사실 이런 거는 이 스티커 떼어지면 끝나는 거잖아.
네, 그쵸. 그, 그 순간부터
근데 여기 많이 뜯어졌는데, 지금?
아, 친구들이 자꾸 이렇게 해가지고
어. 많이 뜯어졌네. 까딱하면 뜯어지겠는데?
속상합니다.
진호랑 같이 했는데 다른 뭐 분들도 나오겠지만은 우리 또 유튜브 많은 분들이 어, 애쉬 아일랜드, 애쉬아일랜드 같다는 소리는 어때? 좋긴 하지 근데.
네, 막 따라한다, 짭시 아일랜드다 이런 거.
음. 아, 그런 댓글도 있어?
<laughs> 네, 그런 것만 아니면
좀 하지마 이 개놈 새끼들아 그냥. 아, 그런 말을 왜 해? 어, 옷이나 이런 것들을 한번 알아봤고요. 저는 또 그러면은 나중에 또 뭔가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한마디 해요. 마지막으로 인스타그램 아이디 뭐예요?
아, 그 리플스 웜업이라고
음.
리플스 워너비?
아, 리플스 웜업이요.
자기가 나갈 겁니다. 이 밑에 자막으로. 네, <laughs> 자막으로 나갈 거고. 하여튼 뭐 발전된 모습으로 사진 많이 보내주고.
네.
어, 알겠죠?
네.
저는 나중에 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